네, 반갑습니다. BTC 경제학의 김프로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지속적으로 12만 달러를 뚫으려고 하고 있고 S&P 500과 나스닥은 연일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죠. 미국 정부는 올해만 1.4조 달러의 적자를 냈고 연준은 긴축이다, 돈을 조이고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시장에는 돈이 미친 듯이 몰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연준은 겉으로는 긴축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미국은 이미 빚 없이는 경제를 유지할 수 없는 구조가 되어버렸기 때문인 거죠. 앞으로는 금리를 풀지 않고 있지만 뒤에서는 상설 레포 제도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조용히 돈을 푸는 이중 전략을 쓰고 있다는 걸 개미들은 모르고 있는 겁니다. 풀린 돈은 부유층과 기관 투자자에게 먼저 가게 될 거고요. 이 유동성의 효과가 일반 소비자에게까지 미치려면 당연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 기관들과 큰 고래들이 먼저 자산 시장에 돈이 들어오게 되는 시간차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비트코인 CBD를 보면 일명 고래라 불리는 빨간색과 초록색의 선들이 점점 올라가고 있고 개미들은 점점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최근 비트코인 시장을 보면은 혹시나 이 비트코인이 빠지는 건 아닌가 흔들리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나 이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토시 시절에 채굴된 역사상 최대 규모의 비트코인 8만 개가 지난 25일에 시장이 풀렸죠. 과거 같으면 어땠을까요? 작년 독일 정부가 5만 개의 비트코인을 던졌을 때 시장은 최소 10에서 15% 폭락을 했었고 복구까지는 3개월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8만 개라는 더 큰 물량이 나왔음에도 고작 2, 3%가 빠졌고 금요일에 빠진 차트는 주말이 지나서 월요일에 바로 상승을 했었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그저 잠깐 조정이 왔다는 게 아니라 시장이 이제 웬만한 매도에도 끄떡 없을 만큼 강해졌다라는 것, 그리고 기관은 자금을 포함해서 이 개인 투자자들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시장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이제 중요한 얘기입니다. 저는 9월부터 연말까지 연준이 점진적으로 금리를 내리고 은밀하게 유동성을 공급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비트코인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연말까지 170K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거다라고 보는데 자산 가격이 본질적인 가치보다 훨씬 빠르게 폭등하는 거품을 melt up이라고 하죠. 예측하는 시기는 이번 11월에서 12월쯤 비트코인은 원화로 대략 2억 7천만 원 정도까지의 상승 후에 거품 붕괴인 버스트와 함께 다시 2억에서 1억 5천 구간까지 조정을 받은 다음 천천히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상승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깨달은 건 미국은 결국 더 많은 돈을 찍어낼 수밖에 없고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은 우리를 압박할 거라는 거죠. 비트코인은 이제 투기 자산이 아닙니다. 이거는 금 그리고 미국 국채와 함께 세계 3대 금융시장의 자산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중인 거죠. 이미 전 세계를 움직이는 빅테크 기업들과 미국 월가들, 그리고 이걸 통해서 국가를 운영하려고 하는 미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들에서 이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서 이미 채택을 했다라는 것. 그리고 이 전체 레인보우 사이클을 보면은 아직 비트코인의 광기는 시작도 안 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이 비트코인에 인생을 걸고 올인한 이유인 거죠. 마이클 세일러는 이번 연설 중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만약 변동성이 없었다면 이미 돈과 권력을 가진 자들이 모든 비트코인을 가져갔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늦게라도 우리가 비트코인에 접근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 변동성이다. 그러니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건 비트코인을 믿는 자들에게 사토시가 준 선물이다 라고 말이죠. 저도 평생을 돈과 경제를 공부를 했지만 요즘 비트코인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느끼는 건 마이클 세일러처럼 지금은 비트코인의 인생을 걸어볼 만한 이유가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국가의 부채가 지속적으로 늘고 있고 자영업 대출, 기업 대출, 가계 대출 모든 게 빨간불인 지 한참 되었습니다. 기업들은 10개 중에 4개는 좀비 기업이고요. 관세는 15%만 맞아도 국가가 휘청거리는데 25%를 지금 앞두고 있죠. 그리고 거래소에서 이제 테더나 이더리움을 staking으로 연 5%에서 7%까지 이자를 주고 있는데 앞으로 5년만 지나도 누가 원화를 은행에 예금 적금할까 싶습니다. 저도 이 비트코인에 지금 인생을 걸고 올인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제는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내 자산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인 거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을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 기관들의 실제 매집 흐름과 구체적인 진입 전략까지 공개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TC 경제학의 김프로였습니다.